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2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523장입니다. 찬양드립니다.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오시오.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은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clears throat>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입니다. 로마서 9장 14절로 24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함께합니다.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로마서 9장 어제 이어서 오늘 이렇게 또 내일까지 보게 되어지는데요. 로마서 9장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입니다. 네, 이게 도대체 뭔 내용이야? 네. 그 핵심을 잘 파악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선택받는 자의 조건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에 부합하기 때문에 선택하시고 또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선택하지 않으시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가 중요하다라는 점을 강조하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겠죠? 조건에 따라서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드랍시킨다면 그거보다 그런 조건에 의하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하는 것이라면, 그 주권적 의지로 하는 거라면 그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사람에게 아무런 조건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의 은혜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서 이삭을 선택하셨죠. 에서와 야곱 중에 야곱을 선택하신 것에 대해서 선택받지 못한 자의 입장에서는 불공평한 처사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반대로 선택받은 자는 또 그것에 대해서 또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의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대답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불의함이 없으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13, 14절, 20절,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20절, 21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해서 하나님을 불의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똑같은 흙을 가지고 어떤 그릇은 귀 있을 그릇으로 어떤 것은 천이 쓸 그릇으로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가 토기장이의 이런 선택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는 것 자체가 우스꽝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토기장이의 마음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대해서 불의하다고 하는 것은 토기장이에게 토기가 나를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불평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런 주권적 선택이 민족과 혈통의 경계를 넘어선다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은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죄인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뜻을 깨닫지 못하고서 하나님의 백성의 조건을 아브라함의 육신의 혈통의 자손에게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들만이 또 유대인만이 또 하나님 선택받은 민족이다 이렇게 여겼다는 것이죠. 그런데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런 생각이 없으셨어요. 이게 도중에 바뀌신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러셨어요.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을 때 하나님의 그 약속에는 이미 민족적 혈통적 경계를 넘어서는 말씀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12장 3절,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축복의 범위는 온 세계 열방 전부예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 이제 세계 열방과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담겨져 있고요. 예수님의 세계 선교 명령, 지상 명령도 사실은 거슬러 올라가면 아브라함의 약속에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25절을 봐도 사도 바울은 호세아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이방인의 구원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해 보면 성경 말씀과 반대로 어떤 조건을 따지셨다면 우리 가운데 아무도 선택받지 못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쉽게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경주 김씨여야만 해. 네. 경주 김씨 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경주 김씨 가운데서 그 조상 5대손 10대손 가운데 정승 정도는 한 사람만이 내가 선택할 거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 그 조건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오해하고 있는 조건이 그런 거예요. 피부색은 백인이어야 돼. 국적은 이스라엘 사람이어야 돼. 조상 중에는 아브라함이 있어야 돼. 그런 사람만 선택받은 거야. 이거잖아요. 유대인들이 오해한 게 그거잖아요.
유대인이어야만 하고 사마리아 여인이면 안 되고 다른 민족이면 안 되고 유대인만, 민족 중에 세계의 많은 민족 중에 유대인만, 아브라함의 자손만, 유대인 중에서도 뭐 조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어야만 해. 그런 거였다는 것이죠. 만일 그런 조건으로 하나님이 선택을 했다면 세상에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드랍됐겠죠. 하나님의 선택에 들지 못했겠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그런 조건을 따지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주권적 의지로 그런 민족과 혈통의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 부르심에, 10장에 보면 부르심이 나와요. 부르심 응답하는 게 나오는데 그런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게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불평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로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clears throat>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습니까? 백인이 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잖아요. 또 다른 면에서 볼 때 여러분 스스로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신의 경지에, 신이 만족할 만한 커트라인에 도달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선택을 받을 만한 조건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네. 만약 조건이 있다면, 하나님이 선택할 만한 조건에 부합할 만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선택 안 했다면 나를 왜 빠뜨립니까? 불의하십니다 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이 대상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에 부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조건은 단 하나, 하나님의 10장에 나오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선택적, 주권적 의지로 그 사람을 선택하신다는, 그러니까 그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 9장은 잘못 이해하면 숙명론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뭐 하나님이 알아서 다 선택하시는데 그럼 그거 숙명론 아니냐? 네, 숙명론이 아닙니다. 숙명론이 아니고 이건 소망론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열어주셨어요. 그 소망의 시발점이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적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뿐이죠. 우리가 응답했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 은혜가 아니거나 우리가 공로가 개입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선택적 부르심이 없다면 응답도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적 주권적 부르심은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 새벽에도 제가 뭐 본문에도 나오겠지만, 네, 우리에게 남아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다 하시고 우리가 할 건 없냐? 네, 아닙니다. 우리에게 남아 있는 거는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선택적 부르심에, 주권적 부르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믿고 순종으로 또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조건 없는 은혜로 저를 긍휼의 그릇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긍휼함을 입은 자로서 이웃에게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긍휼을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